안녕하세요, 크리오입니다. 그림에 조금 관심을 가져보신 분들은 크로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도대체 크로키가 얼마나 효과가 있길래 그렇게 크로키 크로키 하는지 요렇게 저렇게 크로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임 쩔었고, 크로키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두 부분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체를 전체적으로 보는 눈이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인체 배치는 이런 구조인데요. 사실 사람을 그리다 보면 저렇게 정직한 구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자세에서는 반대쪽 팔이 안 보이기도 하고, 구도에 따라 다리 길이가 양쪽이 다르기도 하고, 어쩔 땐 머리 위치가 많이 내려올 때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 경우의 수들을 짧은 시간 안에 많이 그려보면서 눈과 손이 익혀가게 됩니다. 많이 그리다 보면 어떤 부분은 외워지기도 하고요. 외워지지 않더라도 구조를 이해하면 적용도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바로 연결해 크로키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 두 번째를 말할 수 있겠는데요. 이미지를 눈과 손과 머리에 저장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안 보고 그릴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외우는 능력에 한계가 있으니까요. 가끔 보면 그림은 어느 정도 그리는 것 같은데 결과물이 뭔가 허전하고 부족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실물을 보지 않고 그냥 내 기억에만 의존해 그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보고 그렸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디테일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반바지를 그린다고 하면 그냥 내 기억 속에 있는 반바지와 실제 반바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디테일한 표현으로 그림의 퀄리티가 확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크로키를 할 때 완전히 짧은 시간보다는 이미지를 좀 관찰할 수 있도록 3분에서 5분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해보면 아시겠지만 3분도 생각보다 길지가 않습니다. 크로키 꼭 해야 하냐고 물어보신다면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면 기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귀찮고 힘들죠. 그림은 또 실력이 확확 늘질 않기 때문에 길고 지루합니다. 하지만 부지런한 크로키는 어느 날 본인도 모르게 성큼 올라가 있는 실력을 만나게 해줄 겁니다. 저부터 열심히 만나러 가야겠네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